헛 점프, 헛 점프, 헛, 훗, 가자, 샷, 헛, 샷, 헛, 샷, 가자, 점프, 헛, 훗, 헛, 점프, 헛, 한 번 더, 헛, 점프, 헛, 점프, 헛, 점프, 헛, 훗, 헛, 헛, 한 번 더, 헛, 샷, 헛, 훗, 한 번 더, 가자, 점프, 헛, 가자, 높게, 가자, 가자, 점프, 헛, 한 번 더, 가자, 헛, 샷, 헛, 헛, 가자, 점프, 가자, 샷, 가자, 한 번 더, 가자, 높게, 가자, 높게, 가자, 훗, 헛, 샷, 가, 점프, 헛, 훗, 헛, 훗, 헛, 헛, 높게, 헛, 높게, 헛, 점프, 가자, 한 번 더, 헛, 점프, 헛, 높게, 가자, 점프, 헛, 높게, 헛, 높게, 헛, 헛, 한 번 더, 가자, 점프, 헛, 샷, 가자, 한 번 더, 가자, 헛, 훗, 헛, 점프, 가자, 한 번 더, 가자, 헛, 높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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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, 가자, 샷, 헛, 훗, 가자, 훗, 헛, 훗, 가자, 높게, 헛, 헛, 훗, 헛, 가자,
어흠, 너무 높는구만.
가자, 한 번 더, 가자.
피니시.